너 공부 좀 해라. 가 아이를 망치는 이유. 부모들은 아이의 성적이 떨어질 때 가장 먼저 이렇게 말합니다. 넌 왜 맨날 게임만 하니? 공부 좀 해. 나 때는 말이야, 이 정도는 기본이었어. 그러나 이 말들은 오히려 아이의 성적을 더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부모의 학습 언어라고 부릅니다. 이 언어가 아이의 자기 효능감을 결정하고 결국 학습 태도와 성과까지 바꿔놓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아이가 공부를 못하면 그 아이의 능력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아이의 공부머리를 만드는 데 있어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건 부모의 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말을 자주 하는 부모일수록 왜 아이가 공부를 못하게 되는지 그 진짜 이유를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부모의 말이 성적을 망치는 메커니즘. 첫 번째 이유, 자존감 파괴. 넌 왜 이것도 모르니? 네가 이 점수 받을 애는 아니잖아. 이런 말은 사실상 아이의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 부모는 자극한다고 생각하지만 아이는 무력감과 수치심을 느낍니다. 이 무력감은 다음과 같은 생각으로 이어집니다. 나는 해도 안 돼. 어차피 또 혼날 텐데 뭘 해. 나는 머리가 나빠서 공부랑은 안 맞아. 두 번째 이유, 외적 동기 비에스 내적 동기. 많은 부모들은 보상이나 벌을 통해 아이를 공부하게 합니다. 이거 하면 아이패드 사줄게. 못하면 스마트폰 압수야. 이런 방식은 외적 동기를 자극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학습 효과는 떨어집니다. 아이들은 공부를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고 누군가 시킬 때만 움직이게 되죠. 세 번째 이유, 감정의 악순환. 아이의 성적이 나쁠수록 부모는 불안해지고 그 불안은 언어로 드러납니다. 그러면 아이는 비난받는 기분에 빠지고 그 스트레스는 다시 학습 집중력 저하로 연결됩니다. 결국 부모의 말이 감정의 악순환을 만들고 그 중심에는 공부 자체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자리 잡게 됩니다. 공부 못한 부모가 자녀 교육에서 겪는 어려움. 공부를 잘 못했던 부모는 아이 교육에 더 큰 불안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스스로도 성취의 기억이 부족하고 효율적인 공부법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모일수록 다음과 같은 특징이 나타납니다. 공부를 감정적 문제로 본다. 교육을 경쟁과 비교의 관점으로 바라본다. 나도 못했는데 네가 뭘 하겠니? 같은 말로 아이의 도전을 막는다. 결국 이 말들은 아이에게 이렇게 들립니다. 우리 가족은 원래 공부랑 안 맞아. 엄마 아빠도 못했는데 나도 당연히 못하겠지. 나는 기대받는 존재가 아니야. 실제 사례로 보는 말의 힘. 사례 첫 번째. 중학교 일 학년 수연이. 수연이는 수학 점수가 항상 오십 점대였습니다. 부모는 넌 수학머리가 없나 봐라고 자주 말했죠. 그러다 수연이를 담당하던 담임교사가 학부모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그런 말은 아이를 고정시켜요. 단지 연습이 부족했던 것뿐이에요. 부모는 조심스럽게 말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틀린 부분 다음엔 꼭 맞힐 수 있을 거야. 삼 개월 뒤 수연이의 수학 점수는 오십 점에서 칠십팔 점으로 올랐습니다. 무엇보다 바뀐 건 점수가 아니라 수연이의 표정과 태도였습니다. 선생님, 저도 이제 수학이 조금 재밌어요. 사례 두 번째. 고삼 아들을 둔 아버지. 이 아버지는 아들이 공부할 때마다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 느려? 넌 집중력이 부족한 것 같아. 아들은 결국 스스로를 집중 못하는 아이로 받아들이고 결국 수능 직전에 공부를 포기했습니다. 이후 상담을 받던 중 아버지는 처음으로 아들에게 사과합니다. 그 말을 내가 해서 네가 더 힘들었을 줄 몰랐다. 그 이후 아들은 조금씩 공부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점수보다 더 중요한 건 스스로를 믿는 힘을 되찾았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말하는 좋은 학습 언어. 서울대 교육학과 박사 윤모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공부는 아이가 할 수 있다는 내적 확신이 있을 때 가장 빠르게 성장합니다. 부모는 왜 못했냐보다 어떻게 해볼까를 물어야 합니다. 나쁜 얘, 넌 왜 이렇게 산만하니? 좋은 얘, 조금 산만해졌네? 다시 집중해볼까? 나쁜 얘, 이번 시험도 망쳤잖아. 좋은 얘, 이번엔 조금 어려웠지? 다음엔 어떤 전략으로 해볼까? 이처럼 작은 말 한마디가 아이의 인식과 감정을 바꾸고 그 감정이 행동을 이끕니다. 결국 아이의 성적은 부모의 말로부터 시작됩니다. 부모가 바꿔야 할 다섯 가지 말습관. 비난 대신 질문하기. 왜 이렇게 했어? 이번엔 어떻게 접근했어? 단정 대신 가능성 언급하기. 넌 원래 영어 약하잖아. 이번엔 단어 암기가 조금 부족했나 보네. 비교 대신 개인 기록 언급하기. 오는 구십 점인데 넌 왜? 저번보다 오 점 올랐네. 어떤 부분이 쉬웠어? 감정 섞인 말 줄이기. 미치겠네 진짜 너 때문에. 지금 조금 답답한데 같이 방법을 찾아보자. 미래지향적으로 말하기. 이래서 어떻게 대학 가니? 지금부터 조금씩 해보면 달라질 거야. 공부머리는 집안 분위기에서 시작된다. 자녀 교육에서 가장 강력한 공부 환경은 학원도 문제집도 아닌 부모의 말입니다. 부모의 언어는 곧 아이의 내면이 되고 그 내면이 공부머리를 키웁니다. 오늘 아이에게 어떤 말을 건네셨나요? 넌 할 수 있어. 이번엔 조금 아쉬웠지만 분명 발전할 수 있어. 실패해도 괜찮아. 우리에겐 다시 할 기회가 있어. 이 말들이 반복되면 아이는 언젠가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나는 할 수 있어. 왜냐하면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